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토픽의 동물 친구들의 토픽입니다. 자, 우선 이번 영상에서는요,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좀 많이 추천을 해주셨어요. 예, 그러니까 이제 뭐 이런 Savannah 친구가 있는 거는, 그러니까 이런 Savannah 친구를 소개를 하는 건 좋은데, 이 친구를 보고 나서, 그러니까 제가 올린 영상을 보고 나서 이 친구를 키우고 싶어졌는데 어떻게 키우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는 말씀 안 해주신다, 이렇게 말씀하셔가지고 제가 또 이렇게 찾아왔습니다. 여러분들이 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니까 제가 이렇게 하고 있고요. 자, 우선은 기본적인 것도 말씀드릴게요. 이 친구 일단은 Savannah 키우기, 이번 영상은 Savannah 키우기 영상이고요. 어떻게 키워야 되는지 그런 것들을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일단은 요 보시면은 이거 이 친구 Savannah 친구 처음 영상 때 나왔던 사바, 아, 사바, 사육장이에요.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육장이고요. 요렇게 돼가지고 네모나게, 그죠? 지금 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밑, 밑에가 옷장이고 여기가 사, 사육장이에요. 엄청 얼마나 큰지 아시겠죠? 그러니까 근데, 근데 이게 큰 게 아니야. 솔직히 말해서 진짜 솔직히 말하면 큰 게 아니고요. 이거보다 더 큰 것도 있기 때문에 큰 게 아니고 요 정도. 그리고 이제 뭐 일단 Savannah 키우기 영상에 이제 첫 번째는 Savannah 친구가 있어야겠죠. 이 친구, 그죠? 이 친구 Savannah, 너, 너 이거 먹이 아니다. 이, 이거 봐, 이거 봐. 이거 또 먹인 줄 알고 또 달려가. <laughs> 너, 너 이거 먹이 아니야. 너 내 형, 형 손이야 임마. 너 먹이 아니라니까. 진짜 귀여워 죽겠어요, 그죠? 예, 진짜 귀여워 죽겠습니다. 저렇게 하는 거 보면은 진짜로. 예. 자, 그래서 어쨌든 이번 이제 Savannah 키우기 영상, Savannah 키우기에서는 이제 사바나가 있어야겠죠? 이 친구. 이 친구의 일단 분양가부터 말씀드릴게요. 일단 Savannah 친구는 어 보통 이제 많은 분들이 사, 구, 뭐 입양을 하시는 이유, 입양, 입양을 하시는 경로가 어 샵입니다. 펫샵, 그죠? 그러니까 뭐 이런, 어, 이런 파충류를 전문적으로 다루는 그런 펫샵에서 입양을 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 그죠? 입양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, 펫샵에서 입양을 하실 경우에는 대략 한 뭐 저렴하게 입양을 하시면 칠만 원, 네. 한 마리당, 한 마리당 칠만 원에서 뭐 좀 비싸게 하신다 싶으시면 뭐 십만 원 정도까지. 그러니까 이런 베이비, 지금 작잖아요. 이 친구가 베이비인데 아기라서 태어난 지 얼마 안 된 그런 아기, 아기라서 어, 베이비, 이런 베이비 크기에는 이제 보통 팔만 원에서 십만 원 정도의 가격을 웃뒀고요. 근데 이제 이 친구는 크기가 커지면 커질수록 금액이 더 높아져요. 그러니까 뭐 이제 여기서 좀 더 뭐, 뭐, 뭐 이렇게 주먹만 해지고 더 막, 더 막 이만해지고 이러면은 금액이 점점 더 커진다는 거, 그렇게 아시면 되겠고요. 어, 그래서 뭐 많게는 뭐 이삼십만 원까지도 이렇게 거래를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니까. 근데 이 친구 아기, 이 사바나 모니터 베이비의 경우에는 칠만 원에, 어, 칠만 원부터, 적으면 칠만 원부터 많으면 십만 원까지, 십만 원 이상까지 이렇게, 어, 입양가가 있다는 점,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Savannah 친구를 구했으면 이제 이 친구가 살 집을 구해야겠죠. 살 집, 바로 사육장이죠. 보시면 아시겠지만 바로 이 사육장입니다.
이 친구가 살 집이에요. 그죠? 이, 이 사육장의 이름은 피비 사육장. 예. 원목, 이제 목재로 된 피비 사육장 삼 자입니다. 삼 자. 그러니까 이제 사육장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은 뭐 자? 그게 뭐야? 뭐 줄자 말하는 건가? 이렇게 개드립을 칠 수가 있겠지만 <laughs> 자, 그, 그 자가 아니라 이제 이런 사육장 같은 것들은 자를, 그러니까 크기를 잴 때 일 자, 이 자, 삼 자, 삼 자, 삼 자, 사 자, 오 자, 육 자 이렇게 나눠요. 일 자, 이 자, 삼 자, 삼, 삼 자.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삼 자예요. 그러니까 한 자마다 이제 크기가 뭐냐면 한 일 자에 삼십 센티미터라는 뜻이에요. 일, 일 자. 한 자에 삼십 센티미터. 여기 삼십 센티미터라 그러면 한 요, 이 정도에서 한, 한 뭐, 한, 요 정도? 요 정도 삼십 센티미터겠죠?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삼십 센티미터, 그 다음에 또 삼십 센티미터 해가지고 이거는 총 가로가 구십 센티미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삼 자입니다. 세로는 이제 따로 크기를 재야겠죠? 그러니까 가로는 가로로 따지기 때문에 가로가 구십 센티미터. 그렇기 때문에 삼 자. 근데 만약에 가로가 육십 센티미터다 그러면 이 자겠죠? 만약에 가로가 삼십 센티미터다 그러면 일 자고. 근데 일 자는 일 자라고 말을 안 하고 보통 삼십이라고 합니다. 그렇게. 예. 그렇게 치고요. 이, 이 사육장의 삼 자, 삼 자 사육장, 삼 자 피비 사육장이고, 어, 이 사육장의 금액은 저렴하게는 한 뭐, 한 십만 원 밑에, 십만 원 밑에 금액대로 구매를 하실 수 있고, 좀 더 비싸게 하실 경우, 좀, 조금 뭐 비싸게 하실 경우에는 뭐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 사이, 예, 그렇게 평균적으로는 십만 원 정도 합니다. 이 사육장 하나에. 그죠? 근데 이제 이 사육장에다가 또 이거, 이자, 이거 제작하시는 분한테 또 의뢰를 해가지고 요거, 어, 요거 달고, 저거 뭐, 저 뒤에 있는 환풍구 이런 거 달고, 뭐 여기, 뭐 여기 소켓 있죠? 이게 소켓이라고 하는 건데, 이제 전구를 달 수 있는 소켓 달고, 또 저기 구석에 보이는 거 있죠? 저게 이건데, 어, 저거 달고, 뭐 유리 달고, 뭐 이렇게 하다 보면은 또 금액이 또 그렇게 추가돼요. 근데 이 사육장의 경우에는 제가 구매를 한 가격대는, 저는 이제 이 사육장을 한 십이만 원 정도에 구매를 했습니다. 이런 거까지 다 포함해서, 뭐 이거 뭐 자동 온, 이게 이제 자온조라고 하는 거예요, 여러분들. 뭐 아실 분도 아시겠지만 자동 온도, 온, 자동 온도 조절기라고 해서 자온조라고 하고요. 저 위에 있는 거 소켓, 그다음에 저거 저 꼭대기 있는 요거는 자온조 센서. 예, 그러니까 저기 열이 닿으면 이 자온조 온도가 올라오는 거죠. 뭐 그리고 뒤에는 환풍구, 여기는 이제 유리, 그다음에 유리 문에 담길 수 있는 유리 홈도 있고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있습니다. 이 사육장도 사야겠죠. 근데 또 이제 뭐 사바나를 키운다고 얘를 데려와 놓고 키울 데가 없어가지고 박스에서 키운다든지, 무슨 뭐 그냥, 그냥 폐기물 저기에서 주워온 막 되게 막 쓰레기들 막 음식물 쓰레기 찌꺼기 막 있는 그런 안 좋은 뭐 어떤 통 같은 거 가져와가지고 이 친구 키울 생각 하지 마세요. 그럴 거면 안 키우는 게 나아. 솔직히 말해서 그럴 거면 키우지 마세요. 그렇게 준비가 안 된 사람은 동물을 키울 자격이 없습니다. 제가 당당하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. 그렇게 준비가 안 된 양반은 동물을 키울 자격이 없, 없는 거예요. 진짜로. 그러니까 이 친구 솔직히 말해서 이 친구를 키우고 싶다고 해서 이 친구만 키우면 되는 게 아니에요. 이 친구를 키우려면 부재적인 것들이 되게 많이 들어요. 특히나 금전적으로 좀 많이 힘들겠죠. 특히나 학생분들은 이렇게 또 구비를 하시는 게 조금 힘드실 거예요. 돈이 없으니까. 그죠? 직장인분들은 이제 돈이 뭐 회사를 다니시니까 뭐 괜찮다고 쳐도 어 이런, 어 이런 분들은, 네, 그러니까 학생분들은 사실 금전적으로 많이 들기 때문에 좀 많이 힘드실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아, 제대로 안 키울 거면 키우지 마세요. 진짜 이거는 정말 여러분들한테 정말 따끔하게, 그러니까 잘 못 키우신 분들, 어린 친구들한테 특히나 이렇게 딱, 따끔하게 조언을 해드릴 수 있는 부분이, 못 키울 거면 키우지 마세요. 그러니까 이 친구를 키울 돈이 없거나, 아, 제가 뭐 용돈이 없어서 박스에다 키울 건데요. 키우지 마세요. 용돈 없으면 키우지 마. 용돈 없는데 왜 키워? 그잖아. 용돈 없으면 용돈이 뭐 만약에 한 달에 만 원, 이만 원이다. 굉장히 안타까운 일이죠. 그죠? <laughs> 아니, 솔직히 말해서 웃으면 안 되는 게 굉장히 안타까운 일입니다. 뭐 본인의 이제 학생인데, 학생인데 뭐 용돈이 되게 남, 다른 또래 친구들보다 용돈이 좀 적다. 어, 용돈이 좀 떡, 적다 해가지고 뭐 이런 좀 안타깝긴 해요. 뭐, 뭐, 뭐 개인 사정상, 예, 집안 사정상 좀 이렇게 경제적으로 좀 안 좋을 수가 있습니다. 사람마다 뭐 사정이 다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안타깝지만 어쩔 수 없는 상황이잖아요. 본인의 상황인데 그거에 맞춰서 키우려고 하지 말고 이 친구를 키울 수 있는 여건이 확실하게 백 퍼센트 준비됐을 때 그때 키우셔야 됩니다. 특히나 많은 분들이 동물을 키우는데 문제가 있는 경우가, 얘를 데려와 놓고 키우고 싶어가지고 얘를 데려왔어. 뭐 사육장도 다 샀어. 돈이 있어. 다 샀는데 부모님이 허락을 안 해. 여기 집이 여러분 집이에요? 아니잖아. 부모님 집이잖아. 그죠? 본인 집인 경우도 있어요. 뭐 이렇게 좀 막 뭐 요즘 말로도 이제 금수저 같은 경우에는 본인 집인 경우도 있습니다. 하지만 어 대부분이 이제 부모님 집에서 이렇게 공부하면서, 학생분들은 특히나 예, 공부하면서 이렇게 사실 거예요. 그런데 부모님 집에서, 자기 집도 아닌 부모님 집에서 살면서 이런 한 마리의 동물을 키운다고 해서 별거 아닌데? 어, 아, 이 친구 뭐 크기도 작은데 뭐 부모님한테 굳이 허락을 받아야 되나? 아니죠. 네. 이 친구는 살아있는 생명입니다. 죽을 수도 있고 살 수도 있고 여러분들이 키우는 거에 따라 달라지는 동물이에요. 살아있는 생명입니다. 근데 이 살아있는 생명을 집에서 같이 사는 사람들의 동의도 구하지 않은 채 자기만 좋다고 해서 이기적으로, 무조건 이기적으로 키운다고 하면 절대 안 되는 짓이겠죠? 네. 그렇기 때문에 동물을 키우시기 전에는 항상 본인의 집에서 이 동물을 키우는 그 장소에서 함께, 함께 생활하는 사람에게, 모든 사람에게 동의를 구하세요. 동의를. 그죠? 동의를 구하셔야 됩니다. 그렇지 않고서 뭐 정말 이기적으로 데려왔다가는 뭐 이 친구 막 되게 막 뭐 어쩔 수 없이 분양 보내고 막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 그런 짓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. 그죠? 특히나 학생분들 조심하셔야 됩니다. 동물을 키울 거면 부모님한테 허락을 받고 키우세요.
돈 부모님이 허락 안 해준다. 키우지 마세요 그냥. 어, 뭐 얘 없으면 죽어? 그죠? <laughs> 다른 거 키워, 다른 거. 예, 이런 거 이렇게 좀 약간 크게 크게 키울 거 말고 다른 거 키우란 말이야. 뭐 귀뚜라미 같은 거 키워요. 그냥 뭐 귀뚜라미 애완용에 귀뚜라 귀뚜라 하면서 키워요. 그냥 그게 나. 왜냐면은 이렇게 키우지도 못할 거 키우지 마세요. 이 친구도 고통이고 나도 고통이야. 그죠? 그렇기 때문에 키우지 못할 거 키우지 말자. 오늘의 명언이죠. 자, <laughs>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제가 뭐 이렇게 거만해 보일 수 있는데 제 주변에 또 이렇게 어린 친구들 중에 이렇게 무책임하게 동물을 키우는 친구들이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좀 더 거만해 보일 수 있겠지만 이렇게 말씀을 따끔하게 드리는 조언입니다. 예. 자, 그리고 사육장과 이 친구가 준비됐다면 어, 램프를 또 사야겠죠. 아, 또 저 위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거 하나, 요거 둘, 램프가 두 개가 있어요. 설명부터 드리겠습니다. 이 친구는 스팟 램프, 예, 이름이 스, 스팟 램프예요. 그 다음에 이 친구는 유브이비 램프입니다. 자, 우선은요, 스팟 램프의 경우에는 어, 온도를 발생을 해요. 오로지 온도만. 그냥 다른 거 없어. 그냥 오로지 온도만 발생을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친구는 서식지가 아프리카입니다. 아프리카요. 그래서 아프리카 Savannah라고 부르는데, 아프리카에서 사는데 아프리카 더, 덥습니까? 춥습니까? 이거 뭐 유치원생들도 아는 상식이죠. 아프리카 더워요. 하지만 저 따뜻하게 해준 램프가 이게 아무것도 없어. 아무것도 없이 그냥 이 사육장만 있어. 그러면 이 친구가 우리나라 기온에서 우리, 우리나라 기후에서 얼어 죽을까요? 안 얼어 죽을까요? 얼어 죽죠? 특히나 지금 겨울입니다. 아직까지. 여름 때는 몰라도 여름 때도 있어야 돼요. 솔직히 말해서 여름 때도 있어야 되는데 우리나라 기온에 맞춰서 못 살기 때문에 스팟 램프와 유브이비 램프가 필요한데, 스팟 램프는 오로지 열만 내는 거고 유브이비는 열도 솔, 조금은 내지만 열은 거의 다 내, 거의 내지 않고 유브이비는 일광욕을 목, 목적으로 다른 램프예요. 그러니까 이 친구들은 아직 어려요. 어리기 때문에 햇빛으로부터 받는 영양분을 공급을 받아야 됩니다. 하지만 이 램프가 없다. 이 램프가 없으면 어떻게 공급을 받을 거야? 그죠? 공급 못 받습니다. 물론 먹이로, 먹이 뭐 영양 보충제 이런 걸로 조금씩 급여를 할 수 있겠지만 그것보다 가장 중요한 거는 유브이비, 일광욕을 시켜줄 수 있는 이 램프가 필요한다는 거. 근데 이 친구가 좀 더 크잖아요? 뭐 일명 이제 베이비에서 아성체 단계로 넘어가는 그 시점에서는 유브이비가 필요가 없습니다. 그러니까 뭐 아성체 단계